Big round of applause to actor Park Bo-gum, the twenty twenty-five Honorary Ambassador for Korean Tourism. Let's give him a huge round of applause. 아, 네. 역시 등장부터 분위기가 또 시대 안전에 유의하면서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지금 화면에 띄어 있는데도 벌써 <laughs> 이렇게 반응이 좋습니다. 저희 그럼 위촉식 진행을 위해서 차관님과 사장 직무대행님 모두 중앙으로 모셨고요. 자, 먼저 장미란 차 위촉패 박보검. 한국 관광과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한국의 매력을 널리 홍보해 주시기를 바라며 귀하를 한국 관광 명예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 일 문화체육관광부. 네, 큰 박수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서영충 한국관광공사 사장 직무대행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습니다. 아, 네, 저희 지금 또 귀여운 캐릭터들이 올라와 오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 이 캐릭터가 누구냐면요, 호종이와 무곰이에요. 한국 관광 브랜드의 귀여운 캐릭터인데요. 조심님 그리고 사장 직무대행님 폼보드 함께 들어주셨고요. 보검 씨는 위촉패랑 꽃다발이 잘 보이도록 살짝 들어주시고요. 네, 이 상태로 촬영하겠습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검 씨, 저희가 준비된 인형이랑 토퍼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촉패랑 꽃다발은 찬 미소와 여러분의 박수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차관님하고 사장 직무대행님은 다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호종이와 무곰이도 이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호종이와 무곰이랑 토퍼를 다시 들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다시 어, 이렇게 또 네, 정말 세심하신 우리 보검 씨. <laughs> 네, 또 환한 미소와 함께 이 순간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so with that, Mister Park Bo-gum has officially been appointed as the twenty twenty-five Honorary Ambassador for Tourism in Korea. 네, 이제는 간단히 박보검 씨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다가가기 어렵네요. 네.
아닙니다.
<laughs> 자, 보검 씨 이제 정말로 대한민국의 얼굴이 되셨습니다. 자, 홍보 명예 홍보대사로서 좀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대한민국의 얼굴이라는 표현은 너무 과분한 표현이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한국의 매력을 많은 사람들께 또 전 세계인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귀한 자리에 또 저를 초대해 주시고 임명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마음입니다. 저 역시도 명예 홍보대사로서 많은 분들께 한국의 매력을 알리고 또 한국의 멋짐을 많은 분들께 소개할 수 있는 배우이자 홍보대가, 홍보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So Mister Park just said that he feels very thankful and honored to have been given this uh, role as the new ambassador for Korean tourism, and that he will also do his utmost to spread the charm of Korea to the world. 네, 그럼 이제 잠시 후에 저희가 또 해외 광고가 또 오늘 메인 콘텐츠인데요. 보검 씨가 또 직접 출연한 티저, 뮤직비디오 그리고 숏필름을 잠시 뒤 상영할 예정인데요. 어, 공개하기 전에 혹시 이 영상에 대해서 직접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에 촬영하게 된 이 새 영상은요, Never Ending Korea라는 주제를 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영상을 정말 잘 촬영하시는 이동원 감독님과 이한결 감독님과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와, 한국에 가고 싶다, 또 한국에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정말 홍보대사다운 또 이렇게 설명도 직접 너무 잘 해주셨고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검 씨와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가 잠시 후 또 토크쇼에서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검 씨는 객석에서 여러분과 함께 영상을 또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무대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